십오 년 전에 어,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십오 년이요. 십오 년. 비트코인 사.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쿡앱스 대표 박성민입니다. 쿡앱스는 모바일 게임 제작 및 서비스 업체로서 현재 창업한 지는 십사 년 정도 되어갑니다. 세상을 즐겁게 만들려는 의도를 갖고 재밌는 게임을 만들고 있는데요. 하루하루 좀 창작의 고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고통을 즐기면서 게임을 재밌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쿡앱스 운영이사 김태은입니다. 쿡앱스는 모험과 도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이 함께 모여 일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게임이라는 서비스를 통해 재미를 만들고 그걸 통해 세상을 즐겁게 만들고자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쿡앱스가 가장 힘들었을 때가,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자면 모바일 게임 시장을 너무 늦게 들어간 겁니다. 그 당시에 저희는 플래시 기반의 웹브라우저에서 작동하는 게임들을 페이스북에서 서비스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잘 됐죠. 잘 됐기 때문에 어, 꽤나 오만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근데 세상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제 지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시장을 찾았는데 그게 모바일 시장이었고 어느덧 저희 경쟁사들이 이미 포진돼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 모바일 시장을 들어가기 위해서 수많은 알앤디를 했어야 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서비스가 가능한 정도의 수준의 게임을 만드는 데까지 약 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삼 년의 기간 동안 기술 개발, 그리고 유저에 대한 이해, 그리고 새로운 마케팅에 대한 접근, 이 세 가지를 정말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조직이 구성되었을 때는 제작을 하실 수 있는 분들, 즉 스페셜리스트 분들이 모이셨어요. 근데 조직이 커지고 프로젝트도 많아지고 하다 보면서 generalist와 스페셜리스트의 어떤 밸런스를 맞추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직무적으로도 역량도 성장을 해야 되고 매니지먼트 역량도 성장을 해야 되고 더 나아가 경영적인 시점도 관점도 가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다 보니까 그때마다 계속 조직에 변화를 주면서 생존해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깊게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되게 세속적인 대답이 될 수도 있는데요. 게임을 왜 개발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게 고객들한테 어떤 가치가 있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어, 밑바탕이 될 만한 어떤 상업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 가치관에 대해서 꾸준히 확인하고 있어요. 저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부합하는 분들과 함께 계속 조직이 커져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의 조직 사이즈에서도 쿡앱스의 철학이 유지되면서 계속 개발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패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하지만 저희는 실패는 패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작고 빠른 실패를 지속적으로 함으로써 결국엔 성공에 도달해야 되겠죠. 우리가 가져야 될 기본 자세가 무엇이냐 생각해보면 겉멋을 들이지 않는다는 거, 겉멋들지 않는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반대로 크고 느린 실패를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안 되겠죠. 근데 게임을 만들다 보면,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크고 느린 실패를 하게 됩니다. 왜냐? 자꾸 겉멋들고 눈치 보니까요. 저희 조직은 그러진 않습니다. 겉멋이 들지 않고 눈치 보지 않는 겁없는 조직입니다.
쿡앱스는 지금 입사하시면 전 직원분들이 오늘 얼마 벌었고 오늘 얼마 썼고 그래서 남은 게 얼마고 했던 그런 숫자에 대한 지표들을 다 보실 수 있어요. 사실은 수많은 정보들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고객에게 제대로 서비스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게 특정 어떤 포지션에 있는 분들에게만 정보가 있다고 하면은 같이 일하고 있는 구성원들은 파편적인 단편적인 모습밖에 보실 수 없어요. 쿡앱스는 정보가 권력화가 되지 않게 만들고, 그리고 모든 구성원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쿡앱스는 중장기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개의 스튜디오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사십 개의 스튜디오는 제작 스튜디오만 있는 게 아니라 함께 도와줄 지원 스튜디오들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지식들이 하나의 자산화가 될 수 있게끔 중앙 조직들을 통해서 여러 개의 스튜디오들이 함께 상생하는 구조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사십 개의 유니콘을 만들고 싶어요. 저희 구성원들이 그 유니콘이 될 수 있을 만한 회사에서 세금을 많이 낼 수 있는 게 저희의 중장기적 목표입니다.
좋은 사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사람이 누구냐 정의를 내린다고 하면은 내가 잘하는 거 그리고 내가 못하는 걸 좀 명확하게 아시는 분이면 좋겠어요. 부족한 부분을 동료로 채워넣을 수 있다라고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구성원들이 저는 좋은 사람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십오 년이요. 십오 년. 비트코인사. <laughs> 네. 아, 계속 잘할 거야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 그만큼 여기가 정말 다이나믹한 산업이거든요. 그리고 사업이고, 그렇기에 좀 많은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영원한 건 없으니까 계속 변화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페이스북이 계속 세상에서 제일 잘 될 줄 알았고요. 그 다음에 구글이나 애플로 저희가 들어왔을 때도 모바일 시장이 계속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도 계속 의심하고 있는 거는 언젠간 이 또한 변하리라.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영원한 건 없고 계속 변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구성원들한테 뭐 욕 안 먹었으면 좋겠지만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스스로 변화를 할 때가 아니라 타인에 의해서 변화를 할 때인데요. 사실 시장이 계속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변화를 해야 됩니다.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탈피를 해야죠. 그런 변화를 통해서 꾸준히 게임 개발자로서, 제작자로서 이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쿡앱스 덕분이었다 라고 생각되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오 년 뒤면 쿡앱스도 엄청 성장해 있겠죠. 그 성장을 위한 저는 마중물이 되고 싶습니다. 이 성장과 성과를 만드는 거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그 발판, 그 기틀이 되고 싶습니다.
왜 비교해야 되지?